안녕하세요. 셀퍼럴 혜지입니다. 여러분, 트레이딩할 때 이런 경험 있지 않으세요? 십 달러, 이십 달러 이익 본 줄 알았는데 막상 계좌 보니까 훨씬 적게 남아있는 거예요. 그 이유는 바로 수수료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백 달러 수익을 냈다고 해도 포지션을 열고 닫을 때마다 수수료가 십 달러, 이십 달러씩 빠져나가요. 그럼 실제 남는 돈은 칠십에서 팔십 달러밖에 안 되는 거죠. 이게 한두 번이 아니라 수십 번, 수백 번 쌓이면 계좌 차이가 엄청나요. 근데 중요한 건 이 수수료를 줄이고 돌려받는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바로 셀퍼럴이에요. 거래할 때마다 빠져나가던 십 달러, 이십 달러가 다시 내 지갑으로 돌아옵니다. 그냥 매매만 했는데 자동으로 보너스를 챙기는 구조가 되는 거예요. 트레이딩 수익은 매번 달라질 수 있지만 수수료 절약은 확정이에요. 여러분, 거래소 직원 월급 채워주지 말고 셀퍼럴로 여러분 계좌를 먼저 채우세요. 그럼 수수료를 줄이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이 영상에서는 셀퍼럴에 대해 소개하고 있으며 그중 독보적인 플랫폼인 테더포유를 소개하려 합니다. 먼저 지금 채널 더보기에 있는 셀퍼럴 환급 신청 링크를 클릭해서 지금부터 거래할 때마다 수수료 환급을 받으세요. 거래 수수료를 환급받는 것이 이기기 위한 매매 전략 중 가장 첫 번째 단계입니다. 채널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면 테더포유 홈페이지에 가입할 수 있는데요. 테더포유 홈페이지에 가입할 때 추천인 코드 구사공팔공팔을 꼭 확인해주세요. 추천인 코드 구사공팔공팔을 통해 가입하면 최대 일 비티씨 추첨 이벤트에 자동으로 응모할 수 있어요. 테더포유에 가입했으면 지원 거래소에서 테더포유와 제휴된 거래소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바이낸스, 바이비트, 비트겟, okx, 빙엑스 등 여러 해외 거래소들과 공식 협약을 맺은 테더포유는 그 어떤 인플루언서, 타사 플랫폼보다 더 많은 혜택을 트레이더들에게 제공합니다. 테더포유는 바이낸스 사십 퍼센트, 바이비트 사십오 퍼센트, 비트겟 오십오 퍼센트, okx 오십오 퍼센트, 빙엑스 육십 퍼센트, 맥시 오십 퍼센트를 제공하고 있고 다른 거래소들도 있으니 한번 둘러보세요. 테더포유 제휴 거래소 리스트에서 자신이 이용하는 거래소를 선택하고 테더포유 공식 레퍼럴 링크를 통해 거래소에 가입하고 테더포유 마이페이지에서 거래소 추가를 누른 뒤 테더포유 레퍼럴 링크로 가입된 거래소의 유아이디를 연동해주시면 됩니다. 거래소에 가입할 때 꼭 테더포유 공식 레퍼럴 링크가 맞는지 확인하셔야 테더포유에서 payback 신청이 가능하니 이 점 꼭 주의해주세요. 환급은 실시간으로 가능하고 테더포유에서 진행하는 거래소 이벤트, 미션들도 참가해서 꼭 테더포유에서 혜택 받으세요. 최근 테더포유와 같은 거래 수수료 환급 플랫폼들이 많이 생겼는데 다른 플랫폼보다 오래되고 환급 혜택도 많은 테더포유가 정말 최고예요. 지금까지 셀퍼럴 혜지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